잘하는 걸 왜 안 했어? 왜 하필 카메라 앞으로?
네, 다시 앉아볼게요. 오케이, 지금 오케이입니다.
지금 이거 찍는 거야.
한 발자국 정도 가는 그냥 바로 앉는
그 정도까지 앞으로 와.
이거! 내가 원했던 거! 이거!
컷!
컷! 뒤에 조명이 바뀌었어.
너무 많아서
단련된다 싶기도 하고.
방금 전에 채소 썰기 신공과 연기의 최고의 호흡 맞추고 왔습니다.
가장 신경 썼던 호흡 연기.
한 번 더 해볼까? 라면?
<laughs> 이거 처음에 못 맞춰가지고 둘이 쓱 들어보고 라면? 라면?
라면? 라면?
이것 때문에 리딩 때 혼났었거든요. 그래서 타이밍을 정해서 하기로 했는데 그래도 이게 긴장되니까 타이밍이 자꾸 어긋나가지고 몇 번 엔진했어요.
자, 지연, 자, 연우랑 선배도 위로 가시고.
그다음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차 걸고 이렇게 하나 찍어주고.
뭐래, 연우야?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잘 모르겠네. 뭐래, 연우야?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뭐래?
아, 죄송합니다.
하지 마요, 이런 거 하지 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런 거 하지 마.
너무 너무.
아, 네. 숙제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
좀 가려운 듯이 뭐.
너무
아니, 턴은 선이시.
아니야, 그냥.
뭐 묻었나?
그게 훨씬 낫다.
아, 네, 이렇게 털듯이 한번. 아, 네. 네, 마지막으로 한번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해볼게요.
정신 차리겠습니다.
아니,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시나리오가 잘못됐어. 3자라고 그래.
죄송합니다.
3자로 그어진다 했어야 돼. 3자로.
미안하다.
파이팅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다가 하면서 같이 그래 되는데 그러려고 하면 더 일찍 해야 돼. 그렇게 바로 붙여야 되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 돼야 되거든.
아,
같이 오면서 그러면서 빠지면 진짜 좋아.
네.
이게 생각보다 힘 풀어도 될 게 내가 혼자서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어.
잘하는 걸 왜 안 했어?
뭐야?
그러니까 그냥 받쳐준다 생각하고 같이 내려와서.
아,
좋아. 네.
그래, 됐네. 아,
그래, 잘하는 걸 왜 안 하려고 그랬어? 오늘 마지막 날 몸이 더 좋아.
오, 씨, 문희준이야, H.O.T. 지금 약간 좀 편한.
이게 우리 전혀 불편해 보이는데?
<laughs> 근데
이쪽 다리, 이쪽 다리.
본인이 편하대.
진짜 지금 편하긴 하네.
우리는 엄청 불편해 보여 지금. 세상 불편해 보이는데?
편하대.
자기 편한 자세래 지금.
길어서 그래요, 길어서.
너무 너무 불편해 보이는데.
운동했나? 우리가 저 정도의 다리 길이가 아니라서 몰라.
그러니까 우린 모르겠어요.
저기 편할 수도 있어.
네.
다른 세상이야 지금.
지영 때문에 조금 어려움이 있었긴 했는데 은준이 형이 너무 잘 받아주고 그리고 호흡이 좀 좋아가지고 굉장히 재밌게 수월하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재밌기도 했고 많은 추억들을 만들고 간 것 같아서 너무 뜻깊고 이번 촬영 기간 내내 동안 정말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연우와 우진이의 뜨거운 사랑, 그게너니까 재밌게 정말 잘 만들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게 너니까의 모든 촬영이 끝났다! 제가 처음에 리딩 갔을 때 인터뷰 그때 배우분들한테 내가 민폐가 되지 않을까 그게 너무 걱정되고 긴장된다라고 했었는데 사실 그게 끝까지 똑같았어요. 다른 배우분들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한테 너무 피해가 되지 않을까 걱정도 많이 했고 엄청 힘들었지만 준비했던 것보다도 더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고 그게너니까 어떻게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되는 작품입니다. 뭐 이 비하인드가 언제 올라갈진 모르지만 다 보기 전이시거나 보고 난 후여도 이 비하인드를 보고 다시 한번 정주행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재밌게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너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고 출연했던 배우들에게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연우 역을 맡은 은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안녕.